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2021학년도 4월 학평 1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물질 AB의 경계면, 자 요겁니다. 요 경계면에서 50도로 입사한 단색광 P가 전반사했네요. 그쵸? 전반사해서 물질 A와 C의 경계면에서 이렇게 튕겨나온 애가 다시 여기서는 전반사 못하고요. 굴절했습니다. 굴절해서 나가서 C와 B의 경계면에 이제 C와 B 여기에 입사한다고 돼 있어요. A와 B의 사이 임계각은 45도다. 예, 맞는 내용 되겠죠. 지금 45도보다는 더 그렇죠. 큰 각으로 입사했기 때문에 전반사가 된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 여기에 대한 걸 간단하게 설명을 보게 되면 이렇게 45도 법선에서부터 45도로 각도가 되면 이제 전반사가 시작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보다 더 이렇게 50도 들어 눕혀주니까 이렇게 전반사가 됐다, 그 얘기거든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반사의 조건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느린 곳에서 항상 빠른 매질로 진행할 때만 전반사가 돼요. 임계각은 지금 이제 조건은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어떻게 진행하냐면 A에서 B로 진행하기 때문에 얘가 A, 얘가 B입니다. 되겠죠. 그래서 B가 빠른 매질입니다. 얘가 빠른 매질이고 얘가 느린 매질이니까 굴절률로 따지면 굴절률은 보정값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굴절률은 느린 데가 빠르기 때문에 굴절률은 A가 크다, 이겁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보게 되면 굴절률은 A가 B보다 크다, 이거 맞는 내용 되겠고요. P의 속력은 A에서 C에서부터 크다라고 되는데 요거는 그냥 그림을 그릴게요. 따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입사했어요. 이렇게 입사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매질이 달라지려면 직진해야 될 텐데 얘가 지금 이런 형태, 굴절 형태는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1번형 굴절하고 <laughs> 1번 굴절하고 2번 굴절이 있는데, 같은 법선으로 들어갈 때 얘는 법선에서부터 같은 깊이를 기준으로 얼마 못 도망갔죠. 근데 2번은 훨씬 더 멀리 도망간단 말이죠. 이만큼까지 도망갈 수 있습니다. 이게 빨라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A에서 C로 갈 때도 스피드는 빨라졌어요. 그래서 A에서 C로 갈 때 이렇게 A에서, 자, 요거를 이제 이거 지울게요. 굴절률 표시했더니 헷갈리니까 속도로만 다시 표시를 바꿔보겠습니다. A에서 B로 갈 때는 얘가 빠른 애고요. 그 다음에 A에서 C로 갈 때도 C가 빨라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이제 B와 C의 관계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C하고 B로 갈 때 이제 전반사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제 그거 물어볼 것 같으니까. 그런데 A에서 B로 갈 때는요. A에서 B로 갈 때는 자, 여기가 지금 50도고 그렇다면 반사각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도 50이죠. 그럼 이거 이렇게 내리면 요거랑 요거랑 엇갈리기 때문에 50으로 입사했어요.
50으로 입사했는데 전반사가 못 됐어요. 지금 A에서 B로 갈 때는 50으로 했을 때 이미 전반사가 됐죠. 그러면 전반사가 잘 될 조건은 뭐 느린 데서 빠른 곳으로 가면서 속도 차이가 커야 되거든. 그럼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확 빨라졌다는 얘기예요. B는. 아, 이거 <laughs> 확 빨라진 게 아니지. 빨라져서 50도 정도만 돼도 이제 전반사가 됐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속도 차이가 이제 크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똑같이 50으로 들어갔는데 전반사 안 됐죠. 그럼 속도 차이가 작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A를 기준으로 얘하고는 B하고는 속도 차이가 크고 C하고는 속도 차이가 작으니까 B하고 C하고 비교해 보면 얘가 빠른 매질이면 얘는 그렇지 덜 빠른 매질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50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요걸 이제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요. 이 녀석을. 지금 요 그림 형태잖아요. 요 그림 형태. 잘 보이나요? 자, 여기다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요 그림 형태란 말이에요. 지금 여기서 50도로 들어왔어요. 50도로. 근데 얘를 전반사 시키려면 이제 더 눕혀줘야 되죠. 그래서 막 70도 정도 되면 그제서야 이제 전반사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뭐 70보다 더 주면 그 다음부터 이게 전반사가 되는. 그렇죠? 그런 겁니다. 되겠죠? 그러면 이제 C와 B의 경계면에서 C하고 B의 경계면을 보게 되면 어떻든 C가 덜 빠르고 B가 빠른 거니까 느린 곳에서 이제 기준을 이렇게 다시 새로 잡으면 느린 곳에서 빠른 곳으로 가니까 전반사 되는 조건은 돼요. 그럼 이제 임계각을 찾아봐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럼 이걸 다시 지우고 임계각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쪽에서 50으로 들어왔단 말이죠. 그러면 요각이 50이에요. 요각이. 그러니까 얘는 50보다 더 크겠죠. 그러면 요 각도는 요 삼각형에서 요 각도라는 것은 40보다 작아야 되고요. 그렇다면 이제 자, 다시 이제 싹 좀 지울게요. 요 녀석이 40보다 작아야 되는 각이고 요거랑 요거랑 나란하게 하게 되면 엇각이 되기는 요 입사각이라는 게 40보다 작아요. 그쵸? 그럼 끝났죠. 지금 50보다 커야지만, 얘가 50보다 커야지만 전반사가 될 텐데 40보다 작은 각으로 입사했으니까 그냥 뚫고 나가버리겠죠. 그래서 전반사가 안 됩니다. 전반사가 안 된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정답은 기역만 정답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